이번 동영상 정비 얘기입니다. 어떤 증상이냐? 음, 오른쪽 레버가 말을 안 들어요. 자, 이렇게 가볍게 하는 레버도 말을 안 듣고 무겁게 하는 레버도 말을 안 들어요. 자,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? 어, 딸깍딸깍 소리가 나면서 작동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어요. 이런 경우에는 무조건 레버가 고장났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어, 웬만하면 그런 일로 고장 안 납니다. 근데 케이블하고 이 레버하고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어, 보통 케이블이 이 레버에서 튕겨져 나왔을 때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. 살펴보겠습니다. 자, 화면에 보시면 요 안에 케이블이 보이죠? 그리고 케이블의 머리예요. 네, 납으로 처리가 돼 있어서 이 레버의 홈에 잘 끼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얘가 튕겨져 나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레버를, 자, 레버를 이렇게 작동하면 이 레버가 이 케이블의 머리를 잡고 돌아야 되는데 돌지 못하는 거죠. 그러면 이 레버는 지금 어떤 상태냐? 이 케이블의 머리를 잡고 있어야 되는 그 레버의 홈이 지금 이 밑에 이미 내려가 있어요. 그래서 더 내려, 이 큰 레버로 <laughs> 케이블을 당겨야 되는데 이미 다 내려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작은 레버를 움직이면 이게 다시 원위치가 돼야 되는데 그게 원위치가 안 되는 거예요. 왜 안 되냐? 이 케이블 대가리가 그 원위치 되는 그 라쳇 구조에서 원위치가 되는 것을 방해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이 큰 레버가 뒷변속기를 일 단 포지션에 가게 해놨는데 요 작은 레버를 작동하면은 일 단부터 뭐 십일 단까지 쭉 와야 되잖아요. 그 십일 단까지 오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. 그 지금 이 레버의 세팅은 뒷변속기를 일 단에 물고 있는 그 세팅이에요. 그래서 일 단이면 더 내려갈 수가 없잖아요. 작은 단으로 일 단 밑으로 내려갈 수는 없으니까 이 큰 레버는 작동을 안 하고 이 작은 레버를 작동하면 일 단에서 이, 삼, 사, 오, 육 해서 십일 단까지 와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작동을 돼야 되는 게 요 케이블 끝에 이 납 대가리 때문에 십일 단 쪽으로, 무거운 기어비 쪽으로 뒷변속기가 스프링이 릴리즈 되게, 네, 그렇게 작동이 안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해결을 어떻게 하느냐? 먼저 자, 뒷변속기 위치가 고단에 와 있어요. 근데 이게 왜 고단에 와 있을까요? 아까 레버는 일 단 위치라고 그랬는데 이게 왜 고단에 와 있을까요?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죠? 레버에 잘 물려 있, 있어야 되는 그 케이블이 튕겨져 나와서 풀어진 거예요. 그러면 케이블이 풀어졌다는 건 무슨 의미죠? 이 뒷변속기의 장력이 느슨해졌다. 그러면 느슨하면 뒷변속기는 변속기 스프링에 의해서 고단으로 내려오게 돼 있죠.
그 상태인 거예요. 그러니까 레버에서 아까 케이블 끝에 납 대가리를 잘 당겨서 갖고 와야 되는데, 잘 당겨 와야 되는데 이걸 놓친 거예요. 그래서 변속기 위치는 십일 단, 그리고 레버의, 레버의 위치는 일 단, 이렇게 서로 어긋나 있는 겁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? 자, 레버의 위치가 일 단이라고 했잖아요. 그러면 얘를 일 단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튕겨져 있는 케이블을 레버에 다시 껴주는 거죠. 이 뒷변속기를 일 단에 맞추려면 어떻게 해요? 케이블을 못 당기잖아. 그러니까 손으로 임의로 눌러서 일 단에 세팅을 해둡니다. 네, 조심스럽게. 자, 요렇게 세팅을 해두고, 자, 이제 레버로 다시 돌아왔어요. 지금 뒷변속기의 포지션이 일 단이에요. 레버 입장에서 보면 케이블을 제일 당긴 위치죠. 네, 그런데 케이블을 당겨야 되는데 요 대가리가 여기 있어요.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레버가 이 납 대가리를 못 끌고 온 거거든요. 그러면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어, 잘 꼬챙이로 케이블 대가리야 나와라. 이렇게 나오죠. 자, 이렇게 나왔어요. 그리고 들쳐서 요 안에를 좀 살짝 보시죠. 그리고 이 작은 레버를 움직이면 이 케이블 대가리를 물고 있어야 되는 위치가 나타나게 됩니다. 저기 안쪽에 톱니가 조금씩 위로 올라가고 있죠. 네. 아직도 아니고, 아직도 아니고, 네, 아직도 아니고. 네, 요 끝인데 지금 이 고무 후드 커버를 이렇게 벗겨 놓으면 레버가 잘 작동을 안 해요. 자, 자, 이제 여기 왔어요. 자, 여기 큰 동그라미 있죠? 큰 홈이 있죠? 원래 이 대가리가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. 일단은 어떻게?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. 요게 원래 위치예요. 요게 대가리를 물고 있는 거거든요. 자, 이제 보실게요. 세팅이 요렇게 돼야 되는데 아까 이 케이블이 튕겨져 나와서 혼자 놀고 있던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레버가 먹통이고 변속기 다 먹통이다, 꼼짝달싹 안 한다 그러면 먼저 커버를 열어서 케이블이 있어야 될 위치에서 튕겨져 나온 건 아닌지 그거를 먼저 확인해야 됩니다. 이제 요 원래 위치에 이 케이블 대가리를 끼기 위해서 제가 이 레버를 작동을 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지금 이 레버의 위치는 어디죠? 십일 단, 고단인 거죠. 그렇죠? 이걸 막 작동했잖아요. 그러니까 고, 고단 십일 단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, 이 레버 위치가. 그런데 아까 레버 위치랑 케이블 위치, 케이블 대가리랑 맞추려고 제가 이 변속기를 일 단으로 밀어놓고 작업을 했잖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 지금 레버는 어디라고? 십일 단이라고요. 그리고 지금 변속기는 일 단에 있잖아요. 자, 이 상태에서 페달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? 당연히 얘가 십일 단 쪽으로 무거워지겠죠? 한번 돌려볼게요. 자, 이렇게 왔어요. 자, 그러면 이게 뭐냐? 레버가 십일 단, 드레일러도 십일 단. 이제 매치를 시켜놨고, 아까 케이블의 납 대가리도 지금 원위치에 잘 장착을 했단 말이죠. 그러면 이제 작동이 잘 되겠죠? 네, 이 커버는 열려 있으면은 레버 작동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다시 덮어놓고 페달링을 하면서 레버 작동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레버 먼저 보시죠. 자, 딱딱딱딱 하죠? 네, 딱딱딱딱 하죠. 네, 잘 됩니다. 변속 잘 되죠? 네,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여기서 확인해야 될 게 있어요. 아까 여기 케이블 머리가 이렇게 튀어나왔잖아요. 그런데 자, 여기 머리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있고 당기면 저 머리를 잡고 변속 레버 안에서 케이블이 감겨야 되는데 그 일이 안 됐던 거란 말이죠. 네. 네. 그런데 케이블이 원위치에서 튕겨 나와서 장시간 있거나 무리하게 레버를 작동하거나 또 케이블이 이 레버 안에서 좀 끊어졌거나 손상이 있을 때, 그럴 때도 이 케이블이 원위치에서 이탈을 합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무조건 제자리에만 딱 끼워놓고 끼워 넣으면 레버가 잘 작동을 해야 되는 줄 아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. 그래서 케이블이 이탈을 했을 때에는 케이블 전체의 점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그래서 물론 제자리에 해놓고 변속이 잘 되면 이상이 없는 거겠지만, 그래도 내가 이 케이블을 얼마나 오래 썼는지, 그리고 변속할 때 가끔씩이나마 뭐 이질감이 없었는지 그런 걸 확인해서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상황이 있다면 정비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. 괜히 에이 괜찮겠지 뭐 하고 밖에 나가셨다가 장거리 멀리 가셨다가 케이블이 아예 끊어지거나 또 변속 레버 작동이 안 되면 더 크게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.
요렇게 확인하시고 정비를 하면 됩니다. 그러나 레버가 작동 안 되는 이유가 반드시 다 이런 이유 때문인 것은 아니에요. 실제로 이런 이유보다 케이블이 안에서 끊어지거나 꺾이거나 이런 올이 터지거나 이런 경우가 솔직히 더 많아요. 이제 그런 경우에는 밑에 뚜껑까지 열어서 정비를 해야 되고 반드시 케이블까지 교체를 다 해야 되죠. 이건 아주 쉽게 사용자가 직접 점검하고 손볼 수 있는 수준이라서 제가 동영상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소개를 드리는 거지, 안 그러면 동영상은 무슨 동영상, 그냥 지금 정비하기 바빠요. 근데 아무튼 요 케이스는 충분히 안내 드릴만 해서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소개합니다. 그래서 이분은 그래서 지금 작업을 의뢰를 하긴 하셨는데 케이블 교체 건으로 뭐 입고가 되긴 했는데 이거 지금 제자리 잡으니까 변속감이 굉장히 좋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연락을 해서 뭐 그냥 더 쓰실런지 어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. 아무튼 변속 레버 이상이 있을 때 이런 부분도 반드시 확인해 보시고 바로바로 자가정비 하실 수 있도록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예, 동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